안녕하세요. 춘식김님 안녕하세요. 프레임님 안녕하세요. 동재님 안녕하세요. 몽키스피너님 안녕하세요. 자, 시작할게요. 지금 갑자기 이렇게 막 내려와서 엄청 좀 놀라셨을 법도 한데, 잠시만. 하나씩 볼까요? 자, 일단 내용은 다들 아셔야 되니까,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렇게 공시를 하나 띄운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중국의 이제 좀 대규모 보복성 관세 조치를 감행하겠다라는 식의 좀, 어, 이야기가 있었고, 그게 이제, 어, 그러니까 오늘도 그렇고 최근에 좀 희토류 가지고 주, 중국이 좀 계속 좀, 어, 뭐랄까 약간 이제 제재를 가하는 식으로 좀 액션을 취하고 있었거든요. 그 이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뉴스가 살짝살짝 나오다가 어, 여기에 대한 대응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좀 강하게 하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네, 이제 갑작스럽게 시장이 좀 급락하는 현상이 나왔고, 지금 비트코인이야 뭐 지금 뭐 조정이 시작된 것 같았지만 비트코인 외에 이제 나스닥이 문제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이제 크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아마 고가에서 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네 정도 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순식간에. 그래갖고 지금 이 움직임이 아직 뭐 해소가 된 것 같진 않아요. 앞에 이제 이런 단기 이제 저항대를 뭐 지금 막 깼네요. 자, 여기를 좀 이제 믿고 뭐 사람들이 이제 매수를 또 이제 매수 기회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볼 때 지금 이 이슈가 생각보다 좀 큰 이슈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고가 횡보할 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 관세에 대한 발언을 가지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조정이 나왔었냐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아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게 한 번 더 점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에 의해서 지금 충분히 계속 고점이다 제가 경고성 메시지를 좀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사실 조금 이제 헷갈렸던 게 금리를 가지고 저는 이제 좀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 금리 뭐 동결로 약간 이제 방향을 튼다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어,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가 없다가 오늘도 계속해서 보시면은 자, 금리가 그 금리 이제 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현재도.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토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뭐 당연히 금리 인하하는 식의 이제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고, 지금 셧다운 이슈가 있죠. 그래서 이게 좀 길어지고 있음에도 그 아직 뭔가 완화된다라는 느낌이 없어요. 지금 계속해서 경제지표 발표 이런 것들이 밀리고 있는 상태고, 오늘도 이제 실업률, 원래 지난주 실업률 발표가 있었어야 되는데 지난주 실업률 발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없었다기보다는 이제 그 셧다운 때문에 이제 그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연준에서 일을 안 하고 에스이씨 이런 데서 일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코인 같은 경우도 원래 이티에프 상품 승인에 대한 솔라나랑 리플 이티에프 상품 승인에 대한 이제 예정이 시월 달에 있었는데 지금 그게 무기한 연장되었다라는 어 이제 공식적인 보도는 아닙니다만 이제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뭐 아직 그 시장에 영향을 주는 이제 그런 뭐 어떤 이제 제스처 이게 어, 그런 뭐 이게 결과 나온 건 아니거든요, 현재. 근데 아무튼 이제 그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좀 대규모 조정이 시작되는 움직임이 이제 좀 앞에서부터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피아이 발표도 지금 얘가 이때 이제 예정되어 있긴 한데 얘가 지금 그 뒤로 밀릴 가능성이 좀 높아요. 오늘 제가 이제 확인한 걸로는 씨피아이 때문에 그 이제 연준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제 소환해서 좀 이렇게 씨피아이 발표를 이제 할 수 있게끔 만들겠다라고 지금 그런 이야, 이야기가 오고 갔어요. 그러니까 그 씨피아이, 피피아이 이런 것들이 뭐 당장 이때 예정대로 발표된다라는 게 아니고 아마 이것도 조금 이제 지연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광고 X에도 나오, 에 나옵니다. 이거. 아, 이거 저 좀 돌아버릴 것 같아요. 계속 나오네요.
방송할 때마다 지금 이게 굉장히 귀-, 좀 귀찮아요. 자, 아무튼 자, 이런 이제 그 씨피아이나 피피아이 같은 경제 지표 같은 경우도 좀 이제 어, 언제 나올지는 몰라요. 아무튼 이제 나온다고 했으니까 조금 지연되더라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씨피아이, 피피아이는 지금 현재 이런 분위기면은 오히려 약간 이 하락세를 좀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씨피아이, 피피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달에 있던 그 물가 지수를 이번 달에 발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난달까지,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이렇게 데이터를 봤을 때는 간접적인 그 물가 지수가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다라는 식으로 좀 이렇게 반영이 항상 좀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체감상 괜찮다, 아직 뭐, 뭐 이 정도면 버틸만하다, 약간 이런 식의 이제 반응 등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관세, 관세를 또, 자, 보세요. 관세 그 전쟁이 또 이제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그 물가, 물가에 좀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쵸? 물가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 그 미국이랑 중국이랑 관세 정제, 전쟁하는데 뭐 이거 잠깐 이슈가 나오고 말만한 소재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생각이 다른 게 물가에 대한 영, 영향을 더 줄 수 있다. 지금 미국이 고용 둔화로 지금 골머리를 썩고 있어요. 고용 둔화. 그래서 고용 지표가 좀 최고점에 도달해 있고 완전 고용 상태에서 약간 고점에서 꺾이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 점 삼 퍼센트 실업률이 현재 그런 상태인데 아직 지금 결과는 최근 건 안 나왔어요. 그런데 고용 둔화에 대해서 좀 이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물가까지 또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은 고용 둔화. 자, 이렇게 되면은 경기 침체에 대한 이제 우려. 근데 물론 경기 침체까지는 안 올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자, 이, 이런 식으로 좀 시장에 겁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약간 좀 자극적인 소재로 다루면 스태그플레이션이죠. 스태그플레이션을 가지고 어, 이야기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이슈가 나왔고, 그 다음에 충분히 시장의 고점, 아무래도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다 어떤 생각하겠어요? 겨-, 계속 경계를 하겠죠. 아, 이거 언제든 팔 준비해야 돼, 언제든 팔 준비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슈가 터졌다? 그럼 바로 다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그 매도세가 계속해서 좀 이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어떻게 보면 지금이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시작일 수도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어, 네, 이제 약간 이 세 가지 종목 제외하고 티에스엘엘 뭐 저, 전량 매, 매도하고 이티에프 상품은 전부 다 이제 정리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이 세 가지 종목 외에는 아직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현재 뭐 한국 주식을 몇 개 제외하고는. 그래서 뭐 이렇게 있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좀 반가운 소식이에요. 왜냐하면 에스큐큐를 좀 이렇게 모으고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하고 비트코인 숏포지션, 이더리움 등등 해서 네, 강, 그 매도 포지션을 좀 이렇게 모으고 있었다라는 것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자, 그 모, 모았던 근거가 뭐냐면은, 저도 사실 이번 주봉에 대해서 좀 이제 그 불확실성이 있었으니까 얘가 이제 또 이만큼 올라가 있는 상태였어요. 아까 오-, 내려오기 전까지만 해도. 자, 이런 상태로 지속이 되었고 만약에 위에서 마감을 한다. 아, 그러면은 이거 다음 주에 또 고점 갱신이 나오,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알에스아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 고가가 살짝 올라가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divergence를 표시를 해놨는데, 네, 계속해서 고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여기서부터 과매수 찍고 나서부터 조금씩 꺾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그 하락 divergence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제일 고점이다라는 거 고려했을 때 좀 크게 조정이 올 수 있다라는 이제 가능성을 계속해서 좀 어필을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제가 뭐 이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당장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그, 그런 이유는 아니었죠. 아무튼 다른 이유가 터지긴 했는데 아무튼 이제 좀 이렇게 대응이 좀 잘 된 것 같고요. 자, 지금 나스닥이 이제 내려가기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주봉도 이렇게 뭐 제대로 마감할 것 같진 않아 보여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어 얘가 조금 이제 지속적으로 이렇게 좀 하락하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은 지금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마디 했어요. 한번 툭 쳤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중국에서 얘 가만히 있고 알아서 깨갱 하면은 이제 다행인데 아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죠. 여기 이제 황제의 국가예요. 이, 이 나라는 절대 표면적으로 지는 걸 싫어하거든요. 당연히 한 대 다시 때릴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서로 또 치고받고 하는, 예전에 우리가 이제 관세로 인해서 이렇게 떨어졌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이랑 중국이랑 계속 한 대 때리고 주고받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졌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좀 이어, 저, 이어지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그, 이 조정이 좀 이렇게 가속화 그리고 좀 더 깊어지면서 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은 뭐 제가 이제 저가가 어디쯤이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런 이제 이슈들이 좀 소멸되는 시기 상태를 좀 봐야겠죠. 그 다음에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어 이걸 받아들이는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표면적으로는 한 이만 이천 포인트 요 선이 이제 당연히 이제 지지 구간이 형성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얕게 좀 얕게 빠진다라고 하면 이제 이만 삼천 포인트 위에서 여기 있는 이제 매물대를 근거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 제일 저가에서 고가까지 올라갔던 거에 비해서 이만큼만 빠졌다라고 하면은 사실 얘는 어, 조정, 다운 조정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는 조금 이제 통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바로 통과하지 않겠지만 좀 이제 길게 치고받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통과를 하지 않을까. 이만 이천 포인트 아래에서부터 어, 캔들 상태, 그 다음에 이제 하락세 꺾이는 움직임을 보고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오늘 제가 뭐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이제 뭐 트럼프가 어 사실 거짓말이야, 그런, 그런 거 없어 라고 해놓고 다시 올려놓으면 뭐 저도 할 말이 없겠지만, 그게 아닌 분위기라고 이제 이게 좀 지속된다고 봤을 때는 당연히 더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걸, 어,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볼게요. 아, 물론 이만 이천 포인트 여기서부터 매수받아라 이런 거 아니에요. 여기쯤 왔을 때 한번 봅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이제 하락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가를 예측하고 거기에 맞게끔 벌써부터 막 대응하는 거, 대응 방법을 이렇게 그려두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인데요. 어, 굉장히 좀 뭐가 많죠? 제가 다른 차트로 좀 보여드릴, 다시 그려드릴게요. 어, 솔라나네요. 예, 단기 목표가들이 있었는데 지금 그 이더리움이랑 솔라나는 단기 목표가가 찍힌 상태고, 저는 어, 비트코인은 아직 조금 더 아래 있습니다. 여기서 한 천 달러 정도 더 빠져야 이제 목표가가 있거든요. 십일만 팔천육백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아무튼 이제 고가 여기도 똑같이 이 부분에서 divergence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자, 이거 좀 지워놓고, 자, 보시면은 어, 자, 여기도 보시면은 그 고가 계속 올라가면서 거래량도 지금 조금 이제 소폭 하락한 상태고, 알에스아이 역시 역시 그 과매수부터 살짝 살짝 내려오는 움직임 보여줬어요. 어, 굉장히 좀 정직한 divergence 그려놓고, 자, 여기서 이제 갑작스럽게 폭락을 했죠. 시월 칠일이었던 것 같아요. 칠일에서 팔일 넘어갈 때. 자, 이때 폭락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해서 조금씩 하락세였고 하락 파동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가를 계속해서 낮추고 고가도 계속해서 낮추는 하나 이제 그 평행 채널을 좀 그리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채널이 저는 이제 유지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뭐 유지되면 이거 그 bullish flag 패턴 아닌가요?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좀 이제 부정적입니다. 당연히 더 내려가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왜냐면은 전체적인 위치를 고려했을 때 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도 위험자산축에 속하기 때문에 어떤 큰 이슈가 있으면은 당연히 내려갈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큰 횡보 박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박스를 살짝 건드리는 움직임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글 쓴 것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점에서 이제 숏포지션 오픈할 때 말씀드렸던 게 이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거 지난주 시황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지난주가 아니고 이번 주구나. 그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하는 부분까지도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십만 달러 선까지 좀 밀려주지 않을까라는, 어, 저는, 저한테는 기대죠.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역시 이전부터 계속해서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오고 있었다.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을 가지고 매매를 했어요. 저는 이번에 사실 기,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필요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매도를 해야 된다 등등. 그리고 아마 지지난주 이제 약간 이제 교육성 자료로 제가 올려드렸던 게 있죠. 고가를 이제 스탑 헌팅을 나오는 이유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제 그, 그 공매도 포지션에다가 이제 그 매수 물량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 스탑 로스를 건드리면은 그걸 이제 툭툭 건드려 줘야 이 기관들, 세력들, 뭐 이런 것들 좋아하죠. 이런 음모론적인 것들. 이것, 어, 아무튼 이 기관들 세력들이 어떻게 여기서 이제 물량을 털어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여기서 좀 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지지대를 계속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서 또 털어주고 털어주고 계속해서 이제 상방에 대한 그 기대를 좀 가지게 만든 다음에 매물대가 쌓이면은 거기다가 좀 정리를 해주는, 그렇죠? 이 기관 세력들의 평균 단가는 당연히 더 아래에 있겠죠. 이런 쪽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한 방에 터뜨리면은 이제 말도 안 되게 크게 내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그 구간을 좀 지켜줄 듯 지켜줄 듯 떨어뜨리고 최고가에서 어, 거래량을 좀 폭발시키면서 그 이렇게 물량을 좀 넘겨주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어, 감안을 하셨으면은 제가 이제 그 뭐 지지난, 아, 지난주였나요? 그때 아무튼 이게 교육성 자료로 해서 이제 올려드렸던 것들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지금 비트코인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아직 네 시간 봉 마감 안 했어요. 이십구 분 후에 네 시간 봉 마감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섣불리 막 롱 포지션을 잡는다라고 접근을 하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되돌림이 어, 적당히 내리고 나서 오늘 이제 단, 급발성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급발성으로 떨어지면 또 어딘가 지지 구간에서 또 이제 약간 좀 반등이 좀 세게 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기다렸다가 횡보하는 거 보고 나서 이제 매도 포지션을 어, 시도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큰 관점에서 아직도 내려갈 것이 좀 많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손익비상으로도 좀 괜찮은 어, 자리가 분명히 올 거예요. 그렇죠. 오늘 이제 고점이었던 자, 이런 이제 십이만 이천오백오십 달러 선이 아마 이제 스탑 로스로 작용을 하겠죠. 물론 이제 내려왔다가 되돌림이 충분히 온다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지금 절대 떨어질 때 이제 매수 포지션을 누르시는 거는 좀 이제 안 좋을 것 같아요. 아까다 보니까 제가 어, 여기서 이제 뭐, 어, 이 전까지는 저도 사실 뭐 약간 좀 긴가민가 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제 주, 나스닥 주봉 보면서 한 번 더 올라가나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좀 거의 확정적으로 이제 악재가 터졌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추가 하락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캔들이 마감하면은 음봉으로 이렇게 꽉 채워서 마감하면 한 번 더 내려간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섣부르게 이제 매수를 하는 그런 행동은 좀 이렇게 자중하셔라 하시는 게 좋다. 완전히 그 관세에 대한 악재가 해소되고 하-, 해도 늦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이 어우 좀 세게 빠졌네요. 저는 이제 한 사천이백오십이 대쯤 멈출까 했는데 그냥 이렇게 통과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제 저가를 당연히 깨고 내려가지 않을까. 예전부터 제가 주장했던 자리가 삼천오백 달러였어요. 삼천오백 달러. 근데 이거 비트코인이 하방이 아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려드렸던 게 있죠. 그, 그렇게까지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이더리움은 지나갈 수도 있어요. 삼천오백 이런 데서 받지 마시고 비트코인 이제 자리 확인하시면서, 어, 서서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식으로 좀 더 크게 하락을 한다고 가정하면 한 이천육백 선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말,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솔라나 차트 보시면은 얘 역시 아마 내려가게 되면은 이게 얘가 조금 이제 위험한 게 있어요. 얘가 패턴을 그려놓으면서 좀 이렇게 시원하게 딱 올려놓고 저항받고 눌리면은 아 여기야 여기야 이렇게 저, 제가 정해드릴 수가 있는데 좀 어려워요. 약간 쐐기에 쐐기를 계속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탈을 한번 해줬고 retest 나오고 다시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는데 당연히 여기 저가 밑으로 열릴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어요. 이 밑으로 더 열릴 것이라 보고 있고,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을 계속 이제 한다고 했을 때 이 모양상, 이 모양을 따져봤을 때 좀 많이 빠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 역시 이제 이 알트코인들 좀 전체적으로 좀 위험하지 않을까. 어, 지금 이제 조금, 어, 당장 매수 들어가자라고 이제 생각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비트코인 도미넌스예요. 얘는 이제 비트코인 시가총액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코인에 대한 그 암호화폐에 대한 위험자산에 대한 기피 현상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어, 이슈가 터졌어요. 그런데 자, 보시면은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얘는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뭔가를 이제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이 추세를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것도 이제 계속 몇 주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거 약간 횡보 그려놓고 사실 좀 이렇게 추세가 좀 바뀌는 추세라고 계속 말씀드렸거든요. 바뀌는 추세다. 이런 식의 이제 U자를 그려놓고 이제 바뀌는 추세다. 여기서 약간 역전을 살짝 주고 나서 툭 떨어지는 게 아니고 가속화가 나오면은 이거 알트코인 급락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제가 뭐 미리 알-, 제가 알 수는 없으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까지는 말씀을 못 드렸지만 결국에는 지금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얘가 계속해서 가속화가 일어난다. 알트코인 그러면은 매수를 잡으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안 된다는 거. 알트코인은 조금 더 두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어, 적어도 한 육십일 퍼센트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도 한 일 점 몇 퍼센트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그렇게 갔을 때 비트코인 같이 하락해준다라고 가정하면 알트코인, 어, 지금 뭐 바닥 없습니다. 계속 급락, 급락 이런 식으로, 어, 진행될 우려가 있습니다. 오히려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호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잘 참고하셔서 매매 계획을 잘 짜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코스피가 이제 다음 주에 좀 위험해질 수 있겠죠.
코스피도 계속해서 <laughs> 제가 어, 나스닥이랑 같이 이제 움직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이것도 divergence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해드렸는데, 어, 얘가 오늘 갭상해서 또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이거 보고 나서, 하, 이거 이제 나스닥 오늘 만약에 나스닥이 양봉 마감해 놓고 이 주봉까지 완전 이렇게 빡세게 올려놓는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어, 에스큐 이제 그동안에 모았던 거 전부 다 정리하고, 코인 이제 숏 포지션도 역시 다 좀 이렇게 어떻게 좀 어, 정리 수익 실현을 다 하던가 해가지고 다시 한번 rebalancing을 해봐야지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일단 이제 오늘 금요일, 어, 그것도 마지막, 마지막 날, 그 한 주의 마지막 날 밤에 지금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움직임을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코스피는 얘가 어, 중국이랑 미국이랑 이제 티격태격 하는데 그냥 뭐 뭔 상관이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거진 않고, 왜냐면은 예전에도 이런 예시가 있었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외인들 자금이 이제 빠져나갈 거예요. 외인들 자금이 빠져나간다라는 것은 당연히 코스피의 어, 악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외인들이 자금이 빠져나가는데 기관들 가만히 있을까? 제가 볼 땐 기관들도 빠져나갈 것이고, 좀 눈치 빠르고, 어, 제대로 이제 매매를 어, 어떤 식으로 리스크 관리, 자산 관리 대응하시는 분들, 개미들도 전부 다 좀 빠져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스닥 하락 규모에 따라서 얘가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현재 삼천육백 포인트죠. 삼천육백십 포인트인데 조금 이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들어요. 그래서 나스닥 하락 규모에 따라서 좀 바뀌겠지만, 어, 일 차적으로는 아마 삼천삼백 이하까지는 기다려 보시는 게, 그 다음에 조금 더 길게 보시면은 지나가겠죠. 네, 지나갑니다. 그래서 많이 깊게 나왔다 하면은 근데 여기까지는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는 아닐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laughs> 여기 주변에서 좀, 어, 하락세가 좀 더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스닥 보시면은 지금, 어, 아까보다 이제 백 포인트가 더 하락한 상태죠. 네, 그래서 이, 이 하락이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하시고, 잠깐 잠깐 반등이 나오더라도 거-, 계속해서 하락했습니다. 이럴 때는 날봉 하나 보고 뭔가 이제 뭐 도지가 떴다던가 아니면은 영, 그 망치형 캔들이 이렇게 떴다던가, 여기서 이제 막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 섣부르게 그냥 쭉 내려가시고 주봉 상태로 보시는 게 좋아요. 주봉. 주봉을 하나 완전히 보고 나서 아, 이거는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최대한 천천히 네, 대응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된 것 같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하는 동안에 어우, 비트코인도 제 이제 목표가를 좀 달성을 하고 살짝 소강이 되나 지금 모르겠네요. 아무튼 아직 이십일 분 남았어요. 네 시간 봉 마감까지 이십일 분 남았는데 지금 딱 보면은 이거 추가 하락이 어, 어, 나올 것 같은 그런 캔들 상태예요. 이만큼에서 이만큼 이제 떨어졌고 거래량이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뭐 얘는 근데 그 거래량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요. 생각보다 아마 추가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번 주말까지는 그래도 한 십일만 사천 달러 이런 데까지만 내려주면은 굉장히 좀 저도 이제 좀 마음의 안정을 찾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요즘에 계속 고-, 걱정, 고민이 많았는데, 어, 모든 게 다 해소가 되네요. 자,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고요. 다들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 예, 너, 너무 이제 그 뭐 내렸다, 조정이다, 잠깐 이제 내렸으니까 매수하면 된다, 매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약간 이제 악재가 소멸되는 그런 이제 움직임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제발 천천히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구월에 예정됐던, 항상 구월에 있었던 조정이 시월에 이런 식으로 나올 줄이야. 자, 저도 이제 좀 지켜보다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면은 뭐 어차피 제가 매수, 매주 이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 한 번씩 한 번씩 어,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좀 던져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잘 따라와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돈 벌어야죠. 자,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